네, 고객의 관점에서 전단지를 네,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주의 전단지를 한번 쭉 볼까요? 첫 번째로 축산 냉동 상품들하고 그다음에 수입육들이 포인트 카드 행사가 아, 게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밑으로 내려오면은 전복, 해양수산부하고 연관이 되어져 있는 행사 상품이고요. 그 밑으로 생새우하고 바다장어 무조림이 보이네요. 어, 옆으로 가면 이제 햇꽃게, 오징어, 은갈치, 생고등어들이 보입니다. 어, 그 밑에 내려가면은 이제 놀라운 음, 이 가격 간식 타임으로 행사카드 구매 시 구천구백 원이 육천 원으로 할인되고, 리미티드 콤비 피자는 어, 지난주에도 했었던 거가 연장이 되는 거고요. 어, 밑으로 가게 되면은 육포하고 그다음에 자반고등어, 어, 볶음용 닭이 있습니다. 어, 신선식품만 따로 좀 모아놨네요. 대한민국 농활 갑시다라는 테마로 전북 물산전이 지난주에는 경북이었었는데 이번 주에는 전북 햇사과가 주력 품목일 것 같고, 어, 그 밑에 깐마늘과 햇연근, 햇밤, 아몬드 파티고 신상품인 것 같은데, 예, 김연자 씨의 아모르 파티를 연상시키는 그런 제품 구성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밑으로 블랙 앵거스 행사 품목이 있고, 그다음에 일 등급으로 선별한 삼겹살이 이건 목금토일 사 일 동안 진행이 됩니다. 아, 그 뒷면으로 넘어갈게요. 뒷면에 가면은 이제 그 지난주에 이어서 이마트 국민 가격 원 플러스 원은 살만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밑으로 내려가면은 국민 가격들은 당분간 저가격으로 계속 유지되는 거고, 국민카드로 구매했을 경우에는 십 퍼센트 추가 할인이 들어갑니다. 원 플러스 원 품목들만 다시 또, 어, 구성이 좀 돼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리미티드 딜은 한정 판매죠. 한정 판매인데, 어, 지난주 신선이 끝났고 가공은 그냥 연속해서, 어, 재고가 있을 때까지 판매되는 건데, 골드 플러스 고려은단 비타민C 이 품목은 인기가 있는 품목입니다. 자, 나머지를 쭉 한번, 음, 가격이 어떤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전 쪽 상품들 한번 보시고, 다음에 왼쪽에 예, 이마트 상품 꼭 담으세요라는 생활용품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을 패션 상품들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음, 골프 행사 품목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 진행되는 거고 이십육 일까지인가? 아, 십육 일까지인가 진행이 됩니다. 다시 처음으로 올라가 볼게요.
자, 이 캠핑용 갈비 오구에 지금 사만 사천팔백 원에서 사십 퍼센트 할인이니까 한 이만 육천팔백 원대 지금 메모가 되어 있는데, 이 상품이 지금 제일 괜찮은 상품 중에 하나고, 이거 유튜브에 보시면 또는 블로그에 보면은 통으로 굽는 방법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건 상당히, 예, 괜찮은 할인 품목이다. 사십 퍼센트 정도면 괜찮은 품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오늘 보면 명절이 앞에 있기 때문에 엘에이갈비, 엘에이갈비가 좀 매출액이 좀 괜찮은 편이고요. 고객들 반응이 좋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활전복, 활전복 같은 경우에도, 어, 이천육백사십 원 해양수산부 같이 포인트 적립을 하시게 되면 할인이 되는, 예, 상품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아래에 바다장어 무조림, 요거 괜찮은 품목 중에 하나죠. 잘 아시겠지만 만남의 광장에 났던, 그래서 품절이 자주 났던 품목이고, 어, 추가로 요 품목 같은 경우에는 생산이 잘 안 돼요. 그래서 들어올다 나왔다 하는데 지금 아마 당분간은 잘 공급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바다장어 무조림, 음, 잘 보시도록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대품 중에 하나는 꽃게, 꽃게 지금 제일 좋을 때고, 어, 요게 지금 천이백팔십 원이면 한 마리에 이백 그램 정도 될 테니까 한 이천오백 원에서 삼천 원 사이 한 마리 가격이 될 것 같습니다. 살아있는 게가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빙장이라고 해서 배에서 바로, 어, 얼음에 재서 들어오는 그런 상품들이 있는데, 에, 통상적으로 꽃게는, 에, 저희는 탕이나 찜용으로 권장을 해드리고, 살아있는 뜻밖에가 들어올 경우에는 간장게장이나 양념게장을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양념게장 할 때는 얼려서, 어, 하시는 게 맞을 거고요. 고등어가, 아, 역시 해양수산부 할인이고요. 해양수산부 할인이라는 게 뭐냐면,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신세계 포인트 적립을 하시게 되면 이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는데 할인 금액이 오만 원 안짝으로, 그래서 최대 할인 금액이 만 원이 돼야 돼요. 그래서 너무 많이 구입을 하실 경우에는 오만 원이 넘어갈 경우 할인 맥시멈으로, 어, 만 원까지밖에 안 된다는 게 하나의 좀 단점 중에 하나일 수도 있습니다. 그 밑으로 국민가격 잠깐 볼게요. 이제 살만한 것 품목 요거 딱 괜찮습니다. 프리미엄 시크릿 치킨하고 그 다음에 마음을 담은 한 끼 초밥. 이 상품은 구천구백 원에서 육천 원 할인이기 때문에 예, 매장에서 만들어줘야 되는 상품이거든요. 요거는 당, 만들기 좀 쉽지 않은 품목들 중에 하나인데, 예, 시간대별로 나오는 품목들이 있으니까, 아, 잘 보시고 오후 시간대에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지금 사과가 제일 맛있을 때예요. 그래서 사과, 아, 햇사과, 어, 이 부분은 좀, 어, 참고로 한번 보셔야 될 것 같고, 구천구백팔십 원이면은 지난주에 경북사과랑 가격이 비슷할 것 같습니다.
아, 밑으로 좀 내려가 볼까요? 요 재밌는 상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몬드 파티, 요 상품은 어, 김연자의 아모르 파티를 연상시키는 아몬드로 구성되어져 있는 상품인 것 같은데, 어, 포인트가 삼천 원 할인이기 때문에 포인트 카드 적립하시면 삼천 원을 할인을 해드립니다. 밑으로 여기 보면은 블랙 앵거스, 요거는 항상, 어, 아주 뭐 잘 아시겠죠? 요거는 천육백팔십 원이면 아주 좋습니다. 냉장 상품이기도 하고, 오른쪽 끝에 있는 그 삼겹살 같은 경우도 삼겹살 가격이 많이 올라갔었는데 천칠백팔십 원이면 이 상품도 상당히 좋은 가격에 나와 있는 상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위에 보면은 지금 여기 사과가 있기는 한데 현재 복숭아는 이제 황도가 나오는 상품 동향을 잠깐 보시면, 어, 현재는 이제 그 복숭아는 황도만 남아있는 시기고요. 어, 상품 설명은 좀 다시 한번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